안녕하세요. 애플넷플릭스 게임을 즐겨하고 있는 채널인 애플넷플릭스 칠칠튜브입니다. 이번 영상은 미국 앱스토어에서 애플아케이드 게임 중 어떤 게임이 관심이 많은지 조사한 영상인데요. 일월 달에 앱스토어의 구독자들이 평가한 데이터를 바탕으로 만든 자료입니다. 그럼 재미있게 시청해주세요. 십오 위는 스케이트 시티인데요. 평가수 삼백팔십입니다. 전월보다 일곱 계단 하락했습니다. 자신만의 스타일로 거리 스케이트보딩의 진수를 보여주세요. 십사 위는 데드셀즈 플러스인데요. 평가수 삼백구십이입니다. 전월보다 여든다섯 계단 상승했습니다. 앞을 막는 이 섬의 수호자들과 싸워서 이겨보세요. 십삼 위는 스페이드 카드게임 플러스인데요. 평가수 사백팔십입니다. 전월보다 다섯 계단 상승했습니다. 하츠온 애플아케이드는 고전적인 경쟁 카드 게임이랍니다. 십이 위는 송파파티인데요. 평가수 오백칠십일입니다. 전월보다 여섯 계단 하락했습니다. 고전 명곡에서 최신 인기 음악까지 방대한 라이브러리를 보유하고 있어요. 십일 위는 제트팩 조이라이드인데요. 평가수 육백사십삼입니다. 전월보다 여섯 계단 하락했습니다. 베리와 베티랑 힘을 합쳐 실험실에 가서 더 늦기 전에 과학자들의 실험을 멈추세요. 십 위는 스티치인데요. 평가수 구백육입니다. 전월보다 스물네 계단 상승했습니다. 스티치는 번호가 매겨진 격자에 자수를 놓는 캐주얼 퍼즐 게임입니다. 구 위는 오리건 트레일인데요. 평가수 천백팔십삼입니다. 전월보다 여섯 계단 하락했습니다. 여행자 일행을 골라 마차에 물품을 채우고 어려운 선택과 새로운 위험, 뜻밖의 상황으로 가득한 모험을 시작하세요. 팔 위는 네모바지 스폰지밥 버거패치 추격전인데요. 평가수 천삼백오십칠입니다. 전월보다 서른아홉 계단 상승했습니다. 비키니 시티에서 장갑 월드를 거쳐 미끼 식당까지 좋아하는 장소를 탐험하세요.
칠 위는 블룬즈 티디식스 플러스인데요. 평가수 천육백십입니다. 전월보다 네 계단 상승했습니다. 멋진 원숭이 타워, 업그레이드, 영웅, 발동 능력을 조합하여 들어오는 풍선을 하나도 남김없이 다 터트려봐요. 육 위는 앵그리버드 리로디드인데요. 평가수 천육백칠십삼입니다. 전월보다 네 계단 상승했습니다. 레드, 척, 괌, 실버와 다른 새들과 함께 모든 연령 팬들을 즐겁게 해줄 클래식 slingshot 액션을 즐기세요. 오 위는 소닉 레이싱인데요. 평가수 천육백구십육입니다. 전월보다 쉰네 계단 상승했습니다. 수많은 트랙에서 레이스를 펼치세요. 총 열다섯 개의 트랙이 있으며 각 트랙은 다섯 개의 구역으로 나누어집니다. 사 위는 스니키 사스쿼치인데요. 평가수 천구백오십이입니다. 전월보다 세 계단 하락했습니다. 애플아케이드의 존재 이유자 이 채널의 존재 이유인 게임입니다. 삼 위는 솔리테어 바이 모빌리티웨어 플러스인데요. 평가수 이천팔십육입니다. 십 년 넘게 여전히 카드게임으로 인기를 구가하죠. 매일 도전을 해보세요. 이 위는 일러스트레이티드인데요. 평가수 이천칠백오십칠입니다. 전월보다 이백오십팔 계단 상승했습니다. 직소 퍼즐 게임이랍니다. 꾸준히 사랑받았던 패턴드의 후속작이에요. 일 위는 엔비에이 투케이 이십삼 아케이드 에디션인데요. 평가수 오천백이십사입니다.
So it's Philadelphia now.
전월보다 여섯 계단 상승했습니다.
And he gets the bucket.
엔비에이 투케이 이십삼 아케이드 에디션은 세계적인 명성을 자랑하는 엔비에이 투케이 프랜차이즈의 최신 타이틀입니다.
Huge bucket to take the lead on one of multiple championships in college. So long, everyone.
스니키 사스쿼치가 거의 매번 일 위를 놓친 적이 없는데 이번에는 사 위까지 떨어졌어요. 아마도 새롭게 등장한 일러스트레이티드와 최신작인 엔비에이 때문인 듯합니다. 하지만 다시 치고 올라오겠죠? 지금까지 칠칠튜브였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